날짜 5월 26일. 하나님께 드리는 매일의 찬양과 기도. 성경 구절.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뜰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시편 104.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은 약한 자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 위대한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이시여. 주님의 이름은 지극히 높으시며 최고의 존귀를 받으시기에 합당합니다. 제가 주님께 감사의 제물을 드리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겠습니다. 주님은 평생 저의 피난처이십니다. 부디 저를 기억하소서. 오 전능하신 주님이시여. 주님은 은혜와 의로움으로 가득하십니다. 저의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십니다. 주님은 저의 보호자이십니다. 제가 낮아질 때에도 주님은 저를 구원하십니다. 오, 저의 사랑하는 주님이시여. 제가 무엇이기에 주님께서 이토록 큰 자비를 베푸십니까? 주님께서 저를 후하게 대해주셨으니 제 마음은 안식을 찾을 것입니다. 제가 주님 앞에서 살아있는 자의 길을 걸을 것입니다. 제가 이것을 믿음으로 말합니다. 부디 저를 향한 주님의 사랑을 영원히 보존하소서. 오, 제가 찬양을 부르는 저의 주님이시여. 제가 주님께 노래하고 저의 구원의 반석께 기쁨으로 소리칠 것입니다. 제가 주님께 감사하러 나아가고 주님께 노래로 즐거워하겠습니다. 이것이 선한 일입니다. 제가 주님 앞에 엎드려 경배하며 저의 창조주 앞에 무릎 꿇겠습니다. 제가 주님 보시기에 받아들여지고 주님의 임재 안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